X와 제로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면은
네.
네.
일단은 이 X와 제로를 고르는 것 자체에서도 이벤트가 엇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스토리가 조금씩 갈리고요. 중간 보스들이 갈리고 대사도 틀리고.
네, 이벤트 대사가 다 틀리고요.
저는 거기까지 안 가봐가지고
둘 다 반전이 있죠. 어마어마해요. 충격과 공포 굳이 깽깽이 완전.
거기까지 가지를 못하겠어요.
아.
아, 이거 게임 허투루.
아주 신경질이 나가지고 요즘.
네.
손가락에 흙을 달고 사니 뭘 달고 사니. <laughs> 의수야? 야, 의수냐고!
나 하다가 이거 봐, 부었잖아 이게.
네.
손이 부었어 이게.
<laughs> 아니.
너무 힘주면서 해가지고.
그거는 간이 피로를 제대로 해도 못해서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캐릭터별로 따라서 이제 뭐 노래도 다 바뀐다고 하는데, 네, 네, 용.
네. 처음에 보스 나오는 거잖아요. 거대하게 날아다니는 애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오프닝 이제 테마곡이 바뀌어요.
서포트 조연도 달라진다고 하는데 이게 아까 그 얘기죠?
네.
예, 그렇죠. 오퍼레이터가 각각 다른 인물이 붙습니다.
네.
이제 제로의 경우는 아이리스,
아이리스
네.
그리고 X,
여주인공인가요?
아, 히로인입니다.
여주인공, 예, 히로인이죠.
네, 히로인이죠. 히로인.
히로인.
그리고 X의 경우는 더블이라는 노란 정성일 같은 친구 있어요.
네, 이상해. 네, 그 키즈.
진짜로 보면은 정크랑 똑같아요.
네. 진짜 정크를 딱 반토막 쳐놓고 딱 앉혀놓으면 돼요, 이렇게.
<laughs>
그리고 숨겨진 내면도 정크랑 똑같아요.
아, 그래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방어 기제라고 해야 되나요?
예.
뾰족뾰족한 면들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12가지의 방어 기제를 다 갖고 있는 정크.
아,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느낌이군요.
우리가 심리치료를 한번 해봤죠.
예, 그렇죠.
예.
그러나 우린 그를 치료할 수 없었습니다.
<laughs>
제가 한 건 X밖에 없어요. X 원거리.
그렇죠.
X를 만들었던 라이트 박사가 세계 각지에 그 X의 추가 부품들을 숨겨놔요.
너무 절묘해서 이거 역술인 아닙니까?
네.
이 정도면?
<laughs> 그러니까.
왜요?
이미 돌아가신 분이 holographic만 있는 사람이
네.
아.
필요할 때 째깍째깍 필요한 파츠를 계속 공급해준다는 게 역술인이지 이게 뭐야.
네. 그런 썰도 있었어요. 이 라이트 박사가 하도 파츠를 잘 제공하니까 라이트 박사가 신적인 존재로 해서 인공지능으로 세계를 지켜보는 것이 아니냐.
네. 이런 걸로만 풀어도 록맨 장수할 수 있는데.
네.
타는 것도 타봤거든요.
그쵸. 이거 전통적으로 X 시리즈에는 이게 라이드라는 이렇게 로봇들이 추가가 제공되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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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반토막 나 있는 거, 머리 없고.
네. 근데 이게 되게 아쉬운 거는 X4에서 많이 없어진 거예요.
네.
한 두 개밖에 안 나오잖아요.
네. 게다가 사이즈가 작아졌어요.
예, 맞아요.
3 같은 경우는 한 4가지 정도로 공전형, 육전형, 뭐 가시타입, 뭐 어디 갈 수 있는 거 다 나눠져 있거든요.
네. 네. 해저형도 있어요. 해저에서 이제 스크류 달려가지고 미사일 빡 쏘는 애거든요.
맞아요.
아.
되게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적도 이제 그 리드를 타고 나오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아, 그래요, 그래요.
바바라는 적이 옛날엔.
네.
조금밖에 안 나오더라고, 내가 해봤을 때도.
네.
자, 그러면 제로를 한번 얘기해볼까요?
제로 같은 경우에는 이거죠. 흐하허!
네.
흐하허!
흐하허!
<laughs> 뭐야?
<laughs> 야,
흐하허! 이거
<laughs>
이거
있거든요.
딱 세 번 딱 나가는 거구나.
네.
아.
참고로 허가 제일 강합니다.
흐하허!
허 하면은 적이 이제 한 방에 다다다다다닥 하고 때려요.
타라라라라 다단히트.
너네 좀 같은 거 알아?
<laughs>
<laughs>
<laughs> 아, 근데
아,
막
진짜 그래요, 진짜 게임에서.
그리고 이제 제로는 이제 원래 강한 캐릭터라고 했잖아요.
응.
그래서 그런지 상급자용 난이도예요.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이 빙세이버의 위력이 워낙 강하고요. 격투 캐릭터 조작하는
아.
네.
느낌이 납니다.
아.
그래서 약간 그 스타일리시하고 격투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로를 대부분 하십니다.
어.
제로 얘기가 나왔으니까. 근데 흔히 꼼수가 있어요.
예.
이 무한 흐하허라고 대시를 누르면서 빠르게 흐하허를 하잖아요.
네, 있어.
응.
그 무한으로 빠르게 흐하허가 으하허 으하허 이래요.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아.
네.
버그인가?
X도, 아니 버그가 아니고 그냥 X도 그렇고 제로도 그렇고 대시 점프가 잔상이 생기면서 비거리가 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높아져요.
아, 맞아요.
스피드도 up되고
음.
네, 파워도 올라가요.
그 부분을 이제 응용한 거죠.
시리즈 전통적으로 각 스테이지가 있잖아요.
음.
8개.
네.
네.
항상 보스들이 있는데 옛날에는 그 록맨 클래식 시리즈에서 보면은 무슨 맨 뭐 예를 들어 뭐 파이어맨 막 이런 식으로 나왔잖아요.
그렇죠.
아.
더스트맨.
근데 옛날 그거는 약간 인간형이었어.
클래식 맞아요.
근데 X 시리즈는 또 보면은 동물을 많이 따왔어요.
아. 아, 근데 그래서 이름이 좀 어려운 것 같아.
네. 약간 발음이 어렵긴 하죠.
웹 스파이더.
그냥 맨. 그래, 그냥 맨 하면 좋은데 갑자기 뭐?
<laughs> 웹스파이더 쉬운데. 네.
웹 스파이더
<laughs> 뭐 이렇게
네.
사이버 쿠자크.
이렇게 바꾸니까.
프로스트 키바토토스 막 이렇게. <laughs>
<laughs> 음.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스테이지 구성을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X 시리즈 기준으로는 전통적으로 이제 오프닝 스테이지가 있어요.
음. 음. 아,
네, 그렇죠.
오프닝 스테이지를 깨고 나면,
튜토리얼 같은 느낌이었어.
네.
아 맞아요. 약간 튜토리얼 같은 건 경우인데 거기서부터 막히는 분들 많아요.
어.
아, 그렇죠.
아, 그래요?
예.
<laughs>
대표적으로 이분.
예.
<laughs> 네.
아니야, 나 튜토리얼 잘했어.
한 번 죽었어 안 죽었어?
아니야, 하면서 짜증냈어.
죽었어.
봐봐.
죽었어, 죽었어.
죽잖아. 그리고 이제 그거 깨고 나오면
돌이 내려와서 날 깔고 보겠어.
음.
<laughs> 그걸 지나고 나면은 이제 8개의 보스가 이제
<laughs> 어.
네.
출연하는 스테이지가 나오는데
이게 또 스테이지가 또 재밌는 게 각자 이제 전통적으로 그 지형의 다른 부분이 또 나와요.
맞는, 예, 밀림, 얼음 스테이지,
자주 나오는 게 밀림, 얼음 나오고 불 나오고,
그래, 얼음. 어. 음.
그다음에 공항,
뭐 공항.
공항?
공항 스테이지 항상 나오고.
각 보스를 쓰러뜨리면 그 보스에 갖고 있던 무기를 X 같은 경우에는 얻고
음,
음.
제로 같은 경우에는 기술을 습득하고 상대적으로 대응하는 보스들이 있어요. 그 보스들한테 쓰면 이제 클리어가 쉬워지죠.
저 상성이 뭐 존재하는 거.
그렇죠. 뭐, 네.
참 일본은 이 상성관계에 대해서 참 잘한.
되게 예.
약간 음양오행 이런 거.
음양오행 그런 느낌이고, 요거에 따라서 가장 첫 보스를 누구로 잡느냐에 따라서 이제 플레이 스타일이 많이 갈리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전통적으로 이제 요렇게 진행을 하다가 중요합니다. 이게 지금 커넬이라는 중간 보스가 이제 나와요. X로 할 때만 나와요. 제로로 할 때는 애니메이션이 나오고 이제 넘어가는데, 그 중간에 이제 레프리 포스의 뜻에 따르는 누가 봐도 딱 그 제너럴보다 아래 단계에 있는 친구가 검을 쓰는 친구가 나오는데,
네. 이벤트만 나와. 이벤트.
부두목 같은 애.
예, 이제 걔가 시비를 겁니다. 되게 힘들어요. 이게 갑자기 순간이동을 한다던가.
잔상으로 싹 썽 갈라지면서.
여기서 아마 우리 고담 씨는 접으셨을 것 같아요. 이 캐릭터를 못 깨서.
네, 좀 이따 또
네,
네.
얘기하겠습니다.
그 친구를 깬 다음에 남은 4명을 깨고 나면은 이제 최종 스테이지가 나오는데, 이것도 한 세네 개의 구성으로.
네.
아, 세네 개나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렇죠. 중간 보스들이, 새로운 보스들이 가면은 뭐 여기서부터가 저는 이제 록맨 시리즈의 제대로 된 바람의 시작이라고 봐요.
가보질 않아가지고 전혀 모르겠네. 아, 그래요?
그렇죠.
난이도가 확 상승합니다.
엄청 상승해요.
아,
그리고
네.
지금도 어려운데?
네, 그리고 전통적으로 또 마지막 보스 전에는 항상 8보스의 재생실이 있습니다.
아, 맞아, 맞아.
한 번 더 싸워야 돼요. 8보스 깨면 반 돌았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반 더 남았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8개를 딱 깨고 왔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반한 거예요.
근데 그 8명을 또 싸운다고요?
네.
네, 한 번씩 더 싸웁니다.
네.
그리고 3명이 더 있다고요?
네.
똑같이 해요. 워링 하면서
저는 못하겠네요. <laughs> 못하겠어요! 가장 어려웠던 보스전이 있다면
버섯돌이. 솔직히 약점 무기 안 쓰고 깼을 때는 버섯돌이 제일 어려웠던 거죠.
아, 버섯돌이 어려울 것 같아요, 확실히.
맞아.
저는 거의 없이 해가지고 뭐 다 어려웠어요.
왜? 누가 제일 어려웠어요?
근데 다 어려웠는데 중간 보스 나 이 새끼 너무 싫어.
아, 커넬.
아, 맞아. 걔는 어려워, 확실히.
아, 진짜로. 근데 패턴을 이제 외우다 보니까는 그 뒤에는 보이더라고요.
어렵지. 응, 보이긴 하죠.
이제 보이긴 보이는데 그 보이는 데까지 한 30분이 걸렸어요.
<laughs> 많이 죽었구나. 엄청 죽었구만 그냥.
또 열이 받네요.
아, 진정하세요.
<laughs> 정말 승질이 나고, 아 정말.
진정하시고. 게다가 한 번 더 싸우잖아요.
맞아.
아, 거기는 가보지도 못했어.
아, 거기까지 가지도 못했어?
중간 보스 나 내 게임 끝났는데 나갈 수도 없어.
왜 그거밖에 못 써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낯장브리비요.
자, 그래서 저는 중간 보스 진짜 어렵겠는데 인썸은 어떤 아이리스?
네. 저는 아이리스.
아.
아, 거의 끝에?
끝에 이제 마지막 최종 스테이지 갔을 때 아이리스가 싸움에 대한 동기도 너무 싫었고요.
네.
칠 때마다 막 이상한 지뢰 같은 것도 나오고
아.
이런
아래쪽으로 보석도 나오는데 이게 빔이 크로스했어요. 이걸 피하기 어려워요.
피하기가 어려워요. 걔 굵어.
예, 이거 익숙하지 않으면 X로 했을 때도 더블 되게 어렵고요. 저는 되게 어렵게 했고 아이리스 어렵게 했어요.
어. 아이리스는 어떻게 깨야 돼요?
아이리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본체를 때린다고 해서 되지 않고요. 그 보석이 잠깐 나왔을 때 그걸 때려야 돼요. 보석을 공략해야 되는데 또 슬픈 얘기가 있습니다.
아, 왜요?
그쵸.
자, 커넬이랑 아이리스는 자매예요.
아, 네.
자면 남매입니다.
남매인데
아이고, 커넬을 거세를 시켜.
그냥 로봇인데 뭐 굳이 뭐 죄송합니다.
<laughs> 굳이 거세까지는 아니었잖아요.
아니야.
말만 한 건데.
아무튼간 이 두 캐릭터가 있는데 이 두 캐릭터가 바로 X에서 상냥한 마음과 투쟁심을 본따서 만들었어요.
예.
네.
아.
그래서 이제 투쟁심은 커넬이 가져가고 이 상냥함은 아이리스가 가져온 거죠.
음. 그렇게 반대로 그 선과 악이 돼버린 거네.
그쵸.
예.
근데 문제는 이제 제로로 플레이했을 경우에
음.
음.
제로가 이제 오빠를 털어버려가지고
음.
죽죠.
복수심에 불타서 자기 안에 있던 투쟁심 코드를 봉인 해제합니다.
음. 아.
네.
아.
그래서 싸우고서 이제 아이리스를 깨고 나면 나오는 애니메이션이 너무 슬프죠.
아, 그래요?
이제 아이리스가 죽습니다. 아이리스 죽으면서 제로한테 이런 대사를 해요. 당신과 함께 레프로이드만의 세상에서 살아보고 싶었어요. 하고 이제 제로 절규합니다.
아.
내가 난 지금까지 뭘 하면서 싸운 거, 뭐 때문에 싸운 것인가?
아.
으아! 하면서.
비극이네.
예.
그러면서 살짝 기억의 혼란, 옛날 얘기도 생각 막 회상도 떠오르고 막.
예. 네, 거기서
네.
음.
시그마랑 처음 만났을 때 시그마 털어버렸던 것도 생각나고.
네.
그러면 X
는 그 애니메이션 없습니다.
네.
아, 없어요?
X는 그냥 그 뚱뚱이 이제 배신자랑
아.
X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오퍼레이터 봐주던 그 정크가
싸워요.
음.
갑자기 배신을 합니다.
네.
아.
날쌘돌이고 뾰족뾰족한 애로 바뀌더니 이 친구도 어려워요.
네. 아, 맞아.
아.
이 친구 어려워요.
어려워, 어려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친구를 이제 사뿐히 배신했으면 응징을 해야죠.
뭐 해봤어야 알죠 뭐. 음.
네.
그렇죠.
응징을 해준 다음에 이제 최종 보스전으로 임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새끼가 완전 야 그거 처음에
처음에
<laughs>
진짜 야 적 이제
우주 레이저 레프리포스.
레프리포스가 이제 우주로 나가서 지구를 공격하기 위해서 이제 우주로 나갑니다.
음.
근데 그 이제 그 무기의 발동을 막기 위해서 이제 따라서 이제 우주로 나간 건데 그 이레귤러 헌터 다른 부대원들 있잖아요.
네,
걔 그 더블놈이 몰래 다 죽여.
몰살시킵니다.
몰살시켜.
뭐 그냥 손으로?
그 변신해가지고 있어 이거
어.
이거 가시 같은 거.
울버린 같은 가시 빔으로 나오는 건데 그걸로 그냥 되게 잔인하게 막 웃으면서 막 다
어, 울버린 같은 걸로.
어, 어,
조사삐어요. 그 전에는 막 되게 약하고 아이고
되게 약해 보였는데.
어.
나는 여기서 뭐 장난기스럽고 뭐 그런 건데 그거 다 거짓이야.
나중에 정크가 나한테 그렇게 하는 거구나.
페이크야, 페이크.
그렇지.
응.
진짜 정크 같다니까.
그래서 완전 X가 걔를 죽이면 멘붕이 와.
네.
아,
똑같이 이렇게 좀 비슷해요.
응.
스토리 플롯이 두 캐릭터다. 근데 이제 요런 반전 캐릭터들이 있고 넘어가면 이제 제너럴이랑 싸우죠.
이거 레플리 그 포스의 보스.
또 왕 있어요?
네.
또 왕 두 개 더 있어요.
네.
아이,
왕이.
아주 멀었습니다.
제기랄. 아, 그래요?
<laughs> 갈 길이 멉니다.
이 제너럴이 나오게 되는데 메가맨 시리즈를 즐기는 분들은 충격 먹었을 거예요.
어.
아마 역대 보스 스테이지 중에서 제일 크게 나올걸요. 이 보스가
아.
네.
주먹만 왔다 갔다 하잖아요.
맞아, 맞아.
아, 그래요?
크기가 화면에 다 안 잡힙니다. 화면 두 칸 정도를 차지해요.
이게 머리가 왔다 갔다 해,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높이가 엄청 높아.
이따만한 게. 어.
던전 앤 드래곤의 그 맨 마지막 왕처럼.
그렇죠.
걔보다 더 커.
그거보다 더 커요.
아, 더 커요?
더 커.
체감은 더 커요. 그래가지고 그 주먹에 타가지고 싸워야 되는데,
음.
아, 타요?
아니, 주먹에 타야 돼요. 주먹에 타서 대가리를, 아유, 대가리를 죄송합니다.
어.
헤드 부분을 맞춰야 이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laughs> 아, 그렇죠.
머리를 조사해야 돼?
네, 머리를 조사 삐야 합니다.
네, 조사해야 돼요.
이 제로로 하면은 좀 어려워요.
음.
왜냐면
네.
음.
접근 자체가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겠죠. 아무래도 근접이니까.
네, 그래서 이 제너럴을 이제 우리가 조사 삐면은 흑막이 나오죠.
아, 우리 시리즈 전통 흑막. 네.
시그마님이 나오십니다.
네.
아.
우리 영원히 변치 않는 대머리 아저씨.
아, 시그마가 또 나와요?
네.
네.
이게 제가 봤을 때 록맨 시리즈의 패차가 너무 시그마, 기승전 시그마라 패착인 것 같은데.
네. 아, 이 시그마. 어차피 이거 약간 언급을 할게요. 그 뒤 시리즈 너무 안습이야.
네. 네.
그래요.
이게 듣보잡이 돼버립니다.
점점 광탈해요.
<laughs> 네.
나오는 스테이지가 빨라진다던가.
<laughs>
왠지, 아, 이것도 좀 소닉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
네.
약간 그 에그맨 같은 존재야.
에그맨 같은 존재구만.
아, 맞아, 맞아.
에.
맞아요.
뒤로 갈수록 이제 다른 흑막에게 이용당해서 이제 털린다거나 그런 식이야.
아,
머리는 자라나지 않고.
<laughs>
안타깝습니다. 예.
아무튼 해서 3단 시그마를 다 물리치면 이제 끝나게 되죠.
네, 3단 시그마. 시그마 항상 3단 변신이에요.
네.
생각만 해도 어렵네요.
그렇죠.
예.
뭐 초반에는 이제 사신 모습으로 해가지고
음.
불무기로만
네.
음.
이제 공략이 가능하고, 그러게 되면은 망토를 벗어 제끼고 이제 시그마 본체랑 싸우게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조사 빼면은 거대 로봇으로 또 나와요.
네.
아, 계속 변신하는구나.
아, 한 번 더 있다.
예.
그러고 보니까 그 대가리 듣자.
셀처럼.
뭔 대가리요?
벽, 구석에 벽, 대가리 모양으로 하나 있는 거.
아, 그러니까 그게 마지막 스테이지에 두 개 동시에 나오는 거잖아요.
어. 예. 어.
이번에도 X4 한번 해봤습니다. 아,
아, 많은 분들의
네.
X4 하니까 좀 힘드네.
엑스포 같아.
엑스포 왜 대전 엑스포
그러니까 대전 엑스포.
대전 엑스포. 꿈돌이.
빗돌이, 아, 곤돌이.
<laughs> 이거 드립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더라고.
예.
그래서 한번 얘기해줬어.
마지막에 하려고 그랬지요.
<laughs> 예. 자, 어쨌든 X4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작품이었는데, 아, 정말 계속 엄청나게 깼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저 한 30번 넘게 깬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얘기 들어봐도 그냥 술술 나와. 깨본 경험이.
그니까 깨본 경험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음.
사실 저 요번 화는 원래 기존 같았으면은 게임을 어떻게든 구해갖고 한 번씩은 해보고 오는데 오늘은 하고 안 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아예 안 하고 왔더라고.
아예 안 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근데 뭐 다 알고.
그냥 머릿속에 있는 거 정리만 타이핑해서 왔는데.
아, 근데 이거를 옛날부터 즐겼으면 참 재밌었을걸. 지금 손도 굳고 머리도 굳은 상태에서 하려니까 힘들더라고요.
음.
그리고 옛날부터 즐겼으면 또 안 좋은 점이 이 시리즈가 결국엔 패착됐기 때문에 씁쓸함만
아.
아.
하면서도 씁쓸함만 가득해요.
<laughs> 안타깝다.
하면서 아이고 이렇게 잘 만든 게임을 아이고.
안타깝다.
그러니까. 아유.
자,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마무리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네.
내 인생을 돌려줘!
돌려줘. 진짜 돌려.
ADBC.